그림자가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적군이 한 명.
소멸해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한심한. 차는 녀석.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그림자 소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딱하고. 그림자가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차.
산 시작이다.
그림자가 간다.
스파이크가
처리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무력화 완료. 처리했다.
완전 끝장냈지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동료를 죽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심한 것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.
이거 실망인데. 이거지. 폭발물 전개.
스파이크 설치.
모든 미사일 발사. 셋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로 넷. 노익장에게 시비 걸지 말라고.